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장점을 찾아주는 남자 사주상담가 이규호입니다. 이규호의 사주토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내년 이천이십 년이잖아요. 지금이 십이월 달이니까 이제 얼마 안 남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요즘 만드는 영상이 내년 이천이십 년 경자년을 어떻게 보낼 것인가, 여기에 대해서 많은 영상을 만들고 있는데, 지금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내년 이천이십 년 경자년 운 좋은 사람이 되기 위해서, 그러니까 좋은 운을 끌어당기기 위해서 내가 어떤 행동을 해야 될 것인가, 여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경자년이라는 거, 이천이십 년이 경자년이라는 건 변하지 않아요. 그것은 내가 아무리 경자년이 좋았으면 하고 내 마음속으로 바라더라도 경자년이 사주학상으로 봤을 때 나한테 좋을 수도 있고 안 좋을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 사람이 너무 소극적이 아니라 적극적으로 움직여야겠죠. 그래서 내년 이천이십 년 경자년이 나에게 오는데 내가 가만히 앉아서 그걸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내가 행동을 함으로써 좋은 운을 끌어당길 수 있게 그렇게 살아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 사주에 관심이 있고 사주 공부를 하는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면 내년에 좋은 운을 끌어들여서 내가 행운의 사람이 될 수 있을까, 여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사람이 태어나가지고 그 생년월일시를 딱 받았잖아요. 그럼 사주는 변하지 않거든요. 그렇다고 하더라도 나의 노력에 의해서 많은 변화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아, 나는 사주가 이러니까 이렇게 살아야 돼, 이게 아니라 그 사주를 보고 부족한 건 내가 채우고 좋은 건 개발하고 이런 자세가 필요하잖아요. 그러면 내년 이천이십 년 경자년에 내가 어떻게 해야 행운의 사나이, 행운의 인간이 될 수 있을까, 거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미혼인 사람들, 미혼이거나 짝이 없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이성을 한번 사귀어보는 게 좋아요. 지금 젊은 사람들 중에 상당수는 아, 나는 혼자 살 거야, 나는 뭐 이성 친구 필요 없어, 이렇게 이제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는 것은 외로우니까 이성을 사귀어라, 이게 아니라 지금 사주학적인 점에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주학적인 점에서 봤을 때 혼자 사는 사람이 짝을 만나잖아요. 이럴 때 운의 변화가 가장 크게 일어납니다. 그러니까 제가 지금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는 것은 내년 이천이십 년에 어떻게 내가 좋은 운을 끌어당겨 갖고 행운의 인간이 될, 될 수 있겠느냐, 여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혼자 사는 분들은 한번 이성 친구를 만들어 보세요. 그러면 운의 변화가 크게 일어납니다. 그러면 그 운의 변화가 뭐 좋을 수도 있고 나쁠 수도 있겠죠. 내가 사람을 잘못 만나가지고 오히려 지금보다 더 나빠질 수도 있는 거 아니야, 이렇게 말씀을 하실지 모르는데 그건 맞습니다. 맞는데요. 어떻게 인생이라는 게 사람이 해보지도 않고 아이 난 안 돼, 싫어, 뭐 이런 거 너무 소극적이고 재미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일단 뭔가 움직여야 된다, 사람이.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첫 번째로 말씀을 드리는 것은 이성 친구가 없거나 혼자 살거나 뭐 이런 분들은 이성 친구를 한번 만들어 보자. 그래서 뭐 결혼을 하든지 동거를 하든지 사회 데이트를 하든지 이렇게 사귀어볼 때, 사귀었을 때, 이성 친구 사귀었을 때 운에 큰 변화가 일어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방향이라는 걸 무시하지 마세요. 방향. 이 동양 철학에서는요, 위치, 방향 이런 것을 대단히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서 풍수지리라는 건 뭐예요? 풍수지리라는 게 조상의 묘를 어디다 모시느냐. 그래서 조상을 좋은 묘에 모시면 후손들이 잘 된다, 뭐 이런 얘기잖아요. 그러면 그건 뭐예요? 결국은 그것도 방향과 관련된 문제다, 이렇게 볼 수 있죠. 그래서 이 동양 철학에서는 위치, 방향 이런 것이 매우 중요한데요. 예를 들어서 내가 화기운이 들어와야 좋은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어려운 말로 사주에서는 용신, 기신 이런 말을 하는데 나는 용신이 화기운인 사람이야. 그럼 화기운이라는 것은 방향이 남쪽을 나타내거든요. 그러면 행정구역상 만약에 내가 서울에 산다 그랬을 때에는 강남 지역이 좋다고 봐야죠. 내가 만약에 수기운이 좋은 운이에요. 수기운이 들어올 때 좋아요. 그럼 내년 같은 경우에는 경자년이 밑에 그 자수가 수기운이니까 그 사람은 내년에 특히 더 유리하게 작용이 된다고 할 수 있는데, 수기운이라는 것은 북쪽을 나타냅니다. 그러니까 강북 지역에 사는 게 좋죠. 그러면 사람이 그 이사를 한다는 것도 어렵고, 그런데 꼭 이사 살고 있는 거주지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내가 하루를 가장 많이 보내는 것. 예를 들어서 나의 직장, 나의 일터가 북쪽이다. 근데 나는 북, 수기운이 용신운이기 때문에 북쪽이 가장 잘 받는 사람이다. 그러면 그 사람은 괜찮다고 봐야죠. 그래서 꼭 사주 때문이 아니라 그 사람이 거주지를 옮긴다는 거. 나의 직장을 옮기든 아니면 내가 살고 있는 집을 이사를 가든 거주지를 옮긴다는 건 큰 변화가 생기는 거잖아요. 그런데 일이 내가 지금 너무 안 풀려, 이런 사람들은 한번 시도를 해보자는 거죠. 그래서 그 사람이 어느 방향이 좋은 방향인가 이것을 잘 살펴본 다음에, 내가 만약에 목기운이 용신운이다, 그런 사람은 동쪽으로, 강동 지역으로 거주지를 옮긴다, 이사를 간다, 혹은 직장을 옮긴다, 이런 결단을 한번 내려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내가 살고 있는 곳이 영등포야. 영등포면 강서 지역이잖아요, 서울에서. 그런데 내가 사주를 딱 봤더니 어, 나는 목기운이 용신운이네? 그러면 동쪽이 좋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면 과감하게 영등포에서 천호동으로 이사를 가는 거예요. 이사를 가거나 아니면 집값이 없어가지고 집이 비싸갖고 도저히 이사를 갈 수 없다. 그럴 때에는 내 거주지, 그 직장을 갖다가 일하는 쪽을 강동 지역으로 바꾸거나 뭐 이런 식으로 나의 위치 변화, 물론 쉽지 않죠.
사람이 내가 일하는 곳이라든가 거주지를 옮긴다는 건 쉬운 일이 아니지만 그래도 내가 지금 일이 너무 안 풀린다면 과감하게 그런 일도 한번 실행해 볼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이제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은요, 이름인데요. 이름. 근데 남자인데 남자거든요. 근데 이름이 여자 이름이에요. 예를 들어서 역사적인 인물이지만 박정희 대통령이다. 그러면 아, 우리가 딱 생각했을 때 박정희 대통령이 막 군인 출신으로 이렇게 강력한 카리스마를 갖고 있는 지도자잖아요. 그러니까 박정희라는 말을 딱 들었을 때 상당히 남자다운 그런 느낌이 딱 들지만 사실 박정희라는 이름이 뭐예요? 여자 이름이잖아요. 정희는 여자 이름이죠. 그런데 박정희 대통령이 그 사주를 봤을 때 양적인 성향이 강하거든요. 일주도 경신일주고. 그러니까 그분 이름을 지을 때, 물론 그분 집안이 희자돌림이지만, 야, 이 사주가 우리가 이제 이 자, 작명을 할 때 이렇게 보거든요. 사람이 양적인 성향이 너무 강해. 그러면 그 양적인 성향을 좀 죽이려고 남자인데 여자 이름을 넣는 거야. 이런 경우도 있어요. 그런데 딱 보면은 남자가 여자 이름을 쓰고 있는데, 예전에 프로야구 좋아하시던 분은 아시겠지만 삼성 라이온즈의 이선희 투수라고 있었죠. 개막전에 그 이정도 선수한테, 엠비씨 청룡 이정도 선수한테 만루 홈런 맞았잖아요. 그러니까 이선희 투수 같은 경우에도 이름이 이선희, 완전히 여자 이름이잖아요. 근데 남자인데, 남자 야구 선수인데 이선희란 말이에요. 그러면 남자의 이제 사주를 딱 보니까 그 사람이 그렇게 뭐 양적인 성향이 강한 것도 아니야. 그리고 그 사람의 이렇게 성격을 보면 되게 내성적이고 차분하고 막 그런 스타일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음적인 스타일이야. 근데 이름까지 여자 이름이다. 그랬을 경우에는 고치는 게 낫죠. 반대로 생각할 수도 있어요. 막 여잔데, 여자인데 상당히 터프하단 말이에요. 딱 봐도 양적인 성향이 넘치는 여성이야. 그 이름이, 이름이 중성적인 이름이라든가 아니면은 여, 남자 이름이라든가 이런 경우, 이런 이름을 갖고 있는 경우도 있죠. 예를 들어서 정연우. 정연우 그러면은 그래도 좀 남자 이름 같죠. 여자 이름보다는 약간 좀 중성적인 그런 성향을 갖고 있는데 딱 보니까 여자가 그렇게 사주가 그, 그 뭐 음적인 성향이 강하다는 거 그런 것도 아니거든요. 그러면 그럴 경우에는 여자가 남자 이름을 쓴다. 그랬을 경우에는 사주를 딱 봐가지고 여성적인 이름으로 바꾸는 것도 좋다. 무조건 바꾸라는 얘기가 아니라 이름을 어떻게 무조건 바꿔요. 이름이 얼마나 중요한데. 그런데 사주를 봐가지고 이름하고 안 맞는다든가 아니면 이름이 너무 촌스럽다든가 뭐 순자라든가 영자라든가 뭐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자자 들어가는 이름, 이런 분들은 지금은 이제 이름을 바꾸기가 좋은 시기잖아요. 그래서 아 이제 내년에 해도 바꾸고 새로운 경자년이 이제 시작이 되는데 내가 내년부터는 좋은 운을 한번 끌어당겨 보겠다 이런 생각으로 이름을 한번 바꿔보는 것도 괜찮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다 바꾸라는 게 아니라 꼭 필요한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개명을 제가 권해드려요. 그리고 남자 같은 경우에 제가 예전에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는데 남자가 사주팔자를 딱 봤더니 <laughs> 전부 다 음으로만 되어 있어. 그리고 실제로 성격도 상당히 내성적이고 차분하고 이렇단 말이에요. 그러면 남자가 좋은 게 뭐예요? 그런 분들은 이름을 막 남자다운 이름으로 바꾸는 것도 좋아. 예를 들어서 뭐 이름이 김영준이었는데 뭐 김영철, 김동탁 이런 식으로 좀 강한 발음에다가 이제 좀 남자다운 이름으로 이렇게 바꾸는 것도 좋은데, 남자들은 그 외모를 통해서 또 남자답게 바꿀 수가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여자들은 콧수염이 안 나는데 남자들은 콧수염이 난단 말이에요. 그러면 콧수염을 길러. 근데 기르는데 무작정 그냥 안, 안 깎고 방치하라는 얘기가 아니라 멋있게 길러. 딱 다듬으면서 매일매일 다듬으면서. 그래서 외국의 유명한 배우들 보면은 수염 멋있게 난 사람들 많잖아요. 그런 식으로 수염을 딱 기른다. 그러면 어때요? 아, 저 사람 좀 남자답구나, 남자다운 면이 있구나, 좀 터프하구나, 그런 느낌이 든단 말이에요. 그러면 사주팔자가 남자가 전부 다 음으로만 되어 있어. 그리고 그 사람 자체도 상당히 내성적이고 이게 좀 강한 맛이 없어. 근데 그런 사람이 이제 외모를 통해서 내가 수염을 딱 기르면 어때요? 그 풍기는 맛이, 남자다운 맛이 이제 딱 강해지는 거지. 그러니까 양적인 성향이 강해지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해갖고 좀 변해보자. 그러니까 인생이라는 게 뭐예요? 계속 똑같이 가면 뭐 변하는 게 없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이제 새로운 해가 바뀔 때마다 아, 담배 끊어야지, 운동해야지 막 이런 생각을 하는데, 그 얘기는 지금까지 살아왔던 것과는 다르게 살겠다는 거잖아요. 변하겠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추천해드리는 것은 이 사주라는 게 그래서 좋은 거예요. 무조건 변하는 게 아니라 나에게 좋은 방향으로, 올바른 방향으로 한번 변해보자. 그래서 사주를 통해 갖고 짝이 없는 사람은 한번 애인을 만나가지고 내 생활에 한번 변화도 만들어보고, 그리고 뭐 내가 이제 활동하는 거주지를 갖다가 나한테 좋은 방향으로 한번 바꿔도 보고, 그리고 이름이 안 좋을 경우에는 이름도 바꿔보고, 그리고 남자 같은 경우에는 이 음적인 성향이 강한 사람들 경우에는 뭐 수염도 한번 길러보고 뭐 이러면서 이 사주에 맞게, 사주에 맞게 긍정적으로 내가 변한다면 내년 이천이십 년 경자년도 분명히 좋은 운을 끌어당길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 이규호의 사주토크, 이제 내년 이천이십 년 경자년이 한 열흘 정도밖에 안 남았는데요. 오늘 동대문 디자인센터 뒤쪽에서 촬영을 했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